한강 공원에 놀러 왔는데 날씨가 오늘따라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가지고 오월 말에 패딩을 입고 <laughs> 패딩을 입고 지금 라면을 사러 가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라면도 먹고 치킨도 먹고 엽떡도 먹을 거예요. 제대로 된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램프를 키면 안 되는 이유를 찾아냈어. 여기 한강의 모든 벌레들이 우리 자리 위로 다 몰려들고 있어. 이거 어떡해? 이거 일단 우리 에피타이저잖아.
그럼.
역시 라면은 한강라면. 이게 진라면?
응. 진라면 너구리. 맛있다.
음! 이거야. 이거는 너구리? 아, 여기서 먹는 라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원래 그리고 약간 이렇게 추워야 돼.
라면. 음! 내 유튜브에 거의 팔십 퍼센트 나오신.
계속.
근데 왜 예쁘지? 갑자기 너무 예쁜데?
그거 아니야? 먹을 때 날 보니까
너무 갑자기
내가 지금
너무 지금
행복해져서.
행복해서.
실버타운에 가면은 진짜 우리 세상이야.
우리 핑카지 뭐야?
<laughs> 그럼 먹자. 언니 뭐랬지? 라면 끊기면 안 돼.
아름다운 광경이네요. 음, 보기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맛있어? 이거 이 구하기 어렵다는 레어템. 육개장 사발면 맛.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롯데리아 양념 감자 맛.
오, 나 지금 라면 먹고 먹어서 그런 거 같아. 그렇게 안 짠데?
스윙칩 맛.
어? 안 짜. 이거?
응. 라면.
이거 먹고 라면 먹으니까 그냥 라면 먹는 것 같아.
응.
어디 갔냐고.
정말 에피타이저고. 갑자기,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지금 그늘막으로, 어이구, 그늘막으로 피신을 왔어요.
언니 어디야? 여기야?
얼른 와.
약 삼 초 전에까지 기름에 꺼내요. 엄청 따뜻해.
뜨거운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그리고 대박.
와우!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맛있겠다. 이거지. 이거예요. 와우. 이거지. 유후. 뿌링클. 아, 치즈볼 나 처음 먹어봐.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치즈볼 진짜 맛있어.
어, 와, 진짜 막 튀겼나봐. 음. 치즈볼 이거를 엽떡에
응. 엽떡에 푹 더 찍어, 더 찍어. 미친 듯이 찍어야 돼.
아, 이렇게 해서
응. 아.
치즈볼을 엽떡에 이렇게. 와.
한 입 쫙 베어봐. 뜨거워. 어. 줘봐, 줘봐.
맛있어? 음! 중국 당면.
다음에 거기서 중국당 에이에스엠알.
음!
음, 대박 맛있어.
음. 먹으니까 안 추워 이제. <laughs> 뭔가 우린 오늘 되게 합법적인 만남이잖아.
내 말이 맞지? 응.
언니랑 운동 열심히 하고 언니랑 같이 나서 막 언니가 우리가 뭐 먹는지 지금 실시간으로 다 보고 있잖아.
응. 응.
뭐 알려줄까?
그리고 유진은 내일 또 와.
내일. <laughs>
<laughs> 그리고 유진은 내일 또 와. 이렇게 맛있는 건 누가 만드는 거야? 이거 나가면 이제 우리 센터 영업 비밀 알려주는 거다.
응.
사육 필라테스.
<laughs> 지치고 막 힘들, 힘들 법 할 때 이렇게 같이 막 먹여. 치팅데이 막 엄청 먹어. 그리고 나서 스스로 반성하게끔 만들고 <laughs> 운동을 열심히 하게 하는 거지.
제일 맛있을 때쯤 기분 나쁘게 만들어.
아, 맞아.
칼로리 보내면서.
어, 갑자기.
밀당 진짜 잘해.
어.
어.
이렇게 연애를 했으면 엄청 잘했을 텐데.
아우, 그러니까 말이야.
서로 슬픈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
<laughs> 잠깐 이렇게 비 오는 거 약간 말. 비 안 온다며. 오늘 비 안 온다 했잖아요. 안 올 거라 했잖아요. 어쩐지 사람이 너무 없어 없더라.
뭐하니 지은이?
뭐?
아,
우리 영상 찍는 거 지금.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우리 뻔했어 지금. 인생샷 좀.
아, 나 못 뛰겠어. 너무 배불러.
상태 좀 보자. 너무 안 좋은데.
다들 이렇지 뭐. 어떻게 여기 선생님 많은 거라 어, 기다려. 아, 이게 진짜 간다. 하나, 둘, 셋.
와, 이거 진짜 무서워. 와, 이거 엑소시스트야.
나 이거 좋아. 나 저, 나 저, 나 저.
못 살아. 차키를 쓰레기 봉투 안에 넣어놓는 사람이 어딨어.
Oh my god.
어, 못 살아.
여기다. 찾았어.
아, 어떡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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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해, 못 넣었어.
나, 나,
와, 멋있다. 언니 차키를 쓰레기 봉투에 버리는 멋있는 여자다.
나, 나, 나.
정말 못 살아.
일단, 일단 여기다가.
어쩐지. 오늘 하나, 오늘 뭐 우리 하나도 뭐 평탄한 게 없네.